여기 박자 세는 법 알려드릴게요. 잘 하셨는데
금쪽같은 내 실력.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카님이고요. Sound Voltex로 보내주셨습니다. 리듬게임을 제대로 입문한 건 이십일 년도 말 디맥으로 시작을 해서 이십삼 년도 시월에 아케이드를 처음 입문을 해서 사보를 시작했습니다. 올해 오월 초에 아르젠토를 달성하셨다고 하시고요. 어, 풀카는 구백이 넘었다고 하시네요. 이제 막 십팔 레벨을 잡기 시작했고 십칠 레벨 triple A plus를 목표로 하고 있고 십육 레벨은 S에서 얼체를 목표로 잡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십팔 레벨을 잡기 시작했는데 그대로 십팔 레벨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십육, 십칠을 하면서 기초를 좀 더 쌓는 게 좋을까요? 영상을 보면 판정이 한 번씩 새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one hand가 나오면 버튼과 버튼 사이를 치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는 지피씨나 비피엘을 목표로 하고 계시다고 하시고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저 십이 비트도 끊어쳐야 되거든요. 근데 쉽지 않아. 저기는 이제 최대한 빠르게 틀을 쳐주시는 것밖에 없고. 근데 블랙 엠페러가 십팔에서 상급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편에 속하는 곡입니다. 저런 세 개짜리 연타는 번갈아 쳐도 되거든요. 참고해 주시고요. 저기는 어려우면 에프엑스는 이제 왼손만 치고 비티만 다 오른손으로 치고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여기 박자 세는 법 알려드릴게요. 잘 하셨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타이밍이거든요. 마음속으로 세면서 플레이하시면 판정 잡는데 더 수월하실 겁니다.
저기는 헷갈리면 외우세요. 노래를 많이 들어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トラックコンプリート。
새끼손가락을 써주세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손바닥을 쓸 상황도 생기긴 하는데 손바닥을 쓰면 곤란해지는 상황도 생겨가지고 둘 다 쓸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제 새끼손가락을 써주시는 게 맞는데, 아, 이런 건 외우셔야 돼요. 안 보이면. 네, 저런 거는 외우기가 쉬워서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런 거도 외우셔야 되고요. 십팔에는 저런 one hand가 기본적으로 나와가지고 처음엔 잘 안되면은 이런 one hand가 나오는구나, 어느 정도 패턴 숙지는 필요합니다. 시턴즈미오는 이제 십팔 레벨 최하급이라서 일단은 십팔 레벨을 하셔도 되는데 좀 하급 위주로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십칠도 당연히 하셔야 돼요. 십육까지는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십칠이랑 십팔을 좀 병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칠로 판정 연습을 하고 십팔 레벨로 처리력 연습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판정이 한 번씩 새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도 이제 십칠 렙, 이제 아까 일 번이랑 좀 포함이 돼 있죠, 어느 정도. 이제 십칠 레벨로 판정 영 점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쉬운 곡을 해야 아무래도 판정까지 챙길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칠 레벨로 scoring을 좀 하셔서 십칠 레벨 순회를 도시면서 기본기 연습도 할 겸 판정 연습도 하고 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one hand가 나오면 이제 버튼이랑 버튼 사이를 친다. 근데 이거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연습량이 답을 해결해주는 그런 거라서, 일단 one hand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한 손이 모든 버튼을 다 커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게 안 돼서 지금 버튼이랑 버튼 사이를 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경험이 많이 없어서 그래요. 이 사운드 볼텍스의 다양한 패턴을 아직 접해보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런 서툰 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패턴을 많이 경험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순회를 항상 강조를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GPC나 비피엘 진출을 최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GPC 저번 컷이 그래도 임페리얼 한 이십 점 사 정도는 달아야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좀 걸려요, 임페리얼까지는. 빨라도 한, 한 이 년 정도 걸리나? 그래도 이분은 이십일 년도 말에 디맥으로 좀 하셨다고 하니까 남들보다는 빨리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래도 적어도 한 이, 삼 년은 보셔야 되고요, 임페리얼까지. 그리고 비피엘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십 레벨 퍼펙을 해야 된다. 이십 레벨 퍼펙으로 볼포스 이십이를 가야 된다. 저도 비피엘 나간다 하긴 했지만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다 붙어놓고 드래프트 멤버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모른다. 저도 볼포스 이십이긴 하지만, 물론 프로 지원하긴 했지만 저도 제 운명을 아직 모르는 상황이라서, 그 비피엘 진출을 진짜 내가 진지하게 하고 싶으시면 회부도 중요하거든요. 볼포스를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에스크리 판정을 잘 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사, 오 년이 아니에요. 저는 전 십삼 년 걸렸어요. 그래서 비피엘은 진짜 내가 리듬 게임에 대한 열정, 애정이 있어도 쉽지 않은 거라서, 그래도 모릅니다. HARUKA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비피엘에 나갈 수도 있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지, 이거는. 그리고 비피엘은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프로 선수들이 프로게이머를 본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프로게이머 하면 직업이잖아요. 근데 이제 비피엘은 프로게이머인데 부업이다. 좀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일본어가 되면 좋습니다. 팀 입장에서도 굳이 통역사를 안 써도 되니까. 외국인이라서 저희가 좀 이제 언어의 장벽도 있기 때문에 불리한데, 언어도 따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다. 물론 이제 안 해도 나갈 수는 있는데 하면 좋은 거죠. 하면 어드밴티지가 되니까. 저도 일본어 공부해야 되는데 계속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기만 하고 행동으로 못 옮겨가지고 지금 HARUKA님 상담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